나이가 드는 게 억울하다고 생각했던 적이 있습니다. 젊음이라는 훈장을 잃어버리는 것 같아서 앞으로 남은 시간보다 살아온 시간이 훨씬 더 많다는 사실이 서글퍼서 말이죠. 어쩌면 우리 모두가 그렇습니다. 눈가에 깊어진 주름만큼, 흰머리카락이 늘어나는 만큼 인생의 끝자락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생각에 마음 한구석이 쓸쓸해지는 것을 느껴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가장 젊은 날이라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우리는 인생의 후반전을 살고 있습니다. 길고 긴 시간을 달려와 이제야 비로소 숨을 고르는 시간입니다. 어쩌면 누군가는 이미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떠나보내고 홀로 빈자리를 지키고 있을 수도 있고, 또 다른 누군가는 수십 년을 함께한 배우자와 서로에게 기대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을 겁니다. 자식들을 위해, 가정을 위해 정신없이 달려온 지난 날들을 뒤로하고 이제야 비로소 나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온 거죠. 사랑은 덧셈이 아니라 곱셈입니다. 우리는 흔히 사랑을 더하기라고 생각합니다. 한 사람의 삶에 다른 한 사람이 더해져서 더 풍요로운 인생을 만들어가는 거라고 말이죠. 하지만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사랑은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입니다. 한 사람의 삶에 다른 한 사람이 더해지는 순간 그 가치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커지게 됩니다. 젊은 시절의 사랑이 불꽃처럼 뜨겁고 정열적이었다면 나이 들어 만나는 사랑은 모닥불처럼 은은하고 따스합니다. 젊은 날의 사랑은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지 못해 부딪히고 상처를 주기도 하지만 인생의 후반전에 만난 사랑은 서로의 부족함을 보듬고 기대며 더 깊은 이해를 선물합니다. 어쩌면 여러분 중에는 이미 평생의 동반자를 만난 분도 계실 거고 혹은 새로운 인연을 기다리는 분도 계실 겁니다. 나이가 들어서 무슨 사랑이냐고요? 아닙니다. 사랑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인생의 후반전, 사랑으로 다시 빛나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옆에 있는 사람을 한번 바라보세요. 수십 년을 함께해온 배우자 혹은 새롭게 만난 소중한 인연. 그들의 손을 한번 잡아보세요. 주름지고 거칠어진 손이지만 그 손에는 당신과의 수많은 추억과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혹시 사랑하는 사람과 사소한 다툼으로 서먹해져 있다면 오늘 용기를 내어 먼저 손을 내밀어 보세요. 당신 덕분에 내 인생이 더 빛났어 라고 솔직하게 말해 보세요. 그 한마디가 당신의 삶과 상대방의 삶에 얼마나 큰 위로와 기쁨을 가져다 주는지 모릅니다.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혹시라도 이 나이에 무슨 이라는 걱정 때문에 주저하고 있다면 용기를 내어 한 걸음 내디뎌 보세요. 당신의 마음을 두근거리게 하는 그 사람에게 먼저 다가가세요. 잃어버린 줄 알았던 설렘과 행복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랑은 인생의 후반전을 다시 빛나게 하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젊은 날의 빛이 태양처럼 눈부셨다면 인생의 후반전에 피어나는 사랑은 별빛처럼 은은하고 아름답습니다. 그 빛은 우리를 따뜻하게 감싸주고 어두운 길을 비춰주며 남은 인생을 살아갈 힘을 선물해 줍니다. 사랑이 담긴 밥 한 끼 그 이상의 의미입니다. 사랑은 거창한 이벤트나 화려한 선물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극히 평범하고 소박한 일상 속에 숨어 있죠. 오늘 아침 당신의 배우자가 끓여준 된장찌개 한 그릇을 떠올려 보세요. 젊은 시절에는 몰랐을 겁니다. 그저 배고픔을 채워주는 한 끼 식사라고 생각했겠지요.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그 구수한 된장찌개 한 그릇에 담긴 사랑과 정성을 말입니다. 자식들을 위해 혹은 당신을 위해 수십 년간 밥상을 차려 온 손길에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사랑이 스며 있습니다. 재료를 다듬고 양념을 맞추고 불 앞에서 당신을 생각하며 정성스럽게 끓여낸 그 음식은 단순한 끼니를 넘어선 삶의 깊은 위로이자 따뜻한 사랑의 증표입니다. 혹시라도 배우자가 먼저 떠나보내고 홀로 밥상을 마주하고 있다면 그 사람이 남긴 온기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식사를 하세요. 그 온기는 여전히 당신의 곁에 남아 있습니다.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방이 당신을 위해 차려준 따뜻한 밥 한 끼, 혹은 함께 나누는 소박한 커피 한 잔에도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서로의 시간을 나누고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그 순간 자체가 사랑입니다. 함께 걷는다는 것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사랑은 거창한 이벤트나 화려한 선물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극히 평범하고 소박한 일상 속에 숨어 있죠. 오늘 아침 당신의 배우자가 끓여준 된장찌개 한 그릇을 떠올려 보세요. 젊은 시절에는 몰랐을 겁니다. 그저 배고픔을 채워주는 한 끼 식사라고 생각했겠지요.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그 구수한 된장찌개 한 그릇에 담긴 사랑과 정성을 말입니다. 자식들을 위해 혹은 당신을 위해 수십 년간 밥상을 차려 온 손길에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사랑이 스며 있습니다. 재료를 다듬고 양념을 맞추고 불 앞에서 당신을 생각하며 정성스럽게 끓여낸 그 음식은 단순한 끼니를 넘어선 삶의 깊은 위로이자 따뜻한 사랑의 증표입니다. 혹시라도 배우자가 먼저 떠나보내고 홀로 밥상을 마주하고 있다면 그 사람이 남긴 온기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식사를 하세요. 그 온기는 여전히 당신의 곁에 남아 있습니다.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방이 당신을 위해 차려준 따뜻한 밥 한 끼, 혹은 함께 나누는 소박한 커피 한 잔에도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서로의 시간을 나누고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그 순간 자체가 사랑입니다. 사랑은 나이가 들어도 두근거림을 잃지 않습니다. 이 나이에 무슨 두근거림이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사랑의 나이는 없습니다. 당신의 마음을 뛰게 하는 무언가가 있다면 그것이 바로 사랑의 시작입니다. 젊은 날의 사랑이 폭풍우처럼 거세고 격정적이었다면 나이 들어 만나는 사랑은 고요한 호수처럼 잔잔하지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어떤 분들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걷는 산책길에서, 어떤 분들은 조용히 앉아 커피를 마시며 서로의 눈빛을 마주하는 순간에, 또 어떤 분들은 아무 말 없이 함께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을 느낍니다. 이 모든 것이 나이 들어 만나는 사랑의 모습입니다. 잃어버린 줄 알았던 설렘이 다시 찾아오는 순간 당신의 삶은 다시금 사랑으로 빛나기 시작합니다. 사랑은 당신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매일 아침 눈을 떴을 때 당신의 곁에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하루를 살아갈 힘이 생깁니다. 힘들고 지칠 때 당신의 손을 잡아주는 따뜻한 손길은 어떤 위로보다 강력한 힘이 됩니다. 사랑은 우리의 삶에 끊임없이 새로운 의미와 기쁨을 더해주죠. 사랑은 추억을 곱셈으로 만듭니다. 인생의 후반전에는 추억이 가장 큰 재산입니다. 그리고 사랑은 그 추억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혼자서 여행을 다니며 쌓은 추억도 소중하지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한 추억은 그 감동이 배가 됩니다. 손을 잡고 걸었던 길, 함께 바라본 노을, 서로에게 선물한 작은 선물 하나까지 모두가 소중한 이야기가 됩니다. 이러한 추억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빛을 발합니다. 힘들고 외로운 순간 당신의 마음속에 저장된 사랑의 추억들을 꺼내보세요. 당신의 얼굴에 미소를 띠게 하고 당신의 마음에 따뜻한 위로를 전해줄 겁니다. 사랑은 단순히 현재의 행복만을 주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살아갈 힘과 과거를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마법과도 같습니다. 용서와 이해, 사랑의 완성입니다. 인생의 후반전에 접어들면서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희로애락을 경험했습니다. 그 중에는 당신에게 깊은 상처를 준 사람도 있을 것이고 당신이 실수로 상처를 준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사랑은 용서와 이해에서 완성됩니다. 특히 부부의 관계는 더욱 그렇습니다. 수십 년을 함께 살면서 서로에게 완벽한 존재일 수는 없었을 겁니다. 때로는 상대방의 말 한마디에 서운함을 느꼈고 때로는 행동 하나하나에 실망하기도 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지난날의 모든 서운함과 미안함을 내려놓으세요. 당신의 배우자가 당신을 위해 얼마나 많은 희생을 했는지, 당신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모든 순간들은 당신의 삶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당신의 사랑을 더욱 깊게 만들었습니다. 용서하세요. 그리고 이해하세요. 당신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미움과 원망을 깨끗이 비워내면 그 자리에는 사랑이 가득 채워질 겁니다. 혹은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의 아픔에 얽매이지 마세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은 당신의 삶에 새로운 장을 여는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을 열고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당신의 따뜻한 이해와 용서가 당신의 삶과 상대방의 삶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다 주는지 모릅니다. 사랑은 나이를 먹을수록 깊어지는 우정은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사랑은 뜨거운 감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 만나는 사랑은 우정과도 같습니다. 서로에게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주는 것. 그것이 바로 인생의 후반전에서 찾을 수 있는 진정한 사랑의 모습입니다. 함께 앉아 텔레비전을 보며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고 산책길에 나란히 걸으며 지난날의 추억을 이야기하는 것. 당신의 배우자 혹은 당신의 새로운 인연은 당신의 모든 것을 이해하고 받아줄 수 있는 유일한 친구입니다. 당신의 기쁨과 슬픔을 가장 가까이에서 함께 나누며 당신의 삶을 든든하게 지켜줄 겁니다. 젊은 시절에는 배우자가 아닌 다른 친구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인생의 후반전에는 당신의 가장 소중한 친구이자 동반자가 바로 당신의 배우자 혹은 당신의 새로운 인연입니다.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당신의 마음에 평화와 안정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가장 아름다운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혹시라도 당신의 삶이 이미 끝났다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아닙니다. 당신의 가장 아름다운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당신에게는 아직 사랑할 시간, 사랑받을 시간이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인생의 후반전은 당신이 꿈꿔왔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아름다운 여행을 떠나고 새로운 취미를 배우고 당신의 삶을 다시금 디자인해 보세요. 당신의 마음을 뛰게 하는 모든 일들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해보세요. 당신의 삶은 다시금 빛나고 당신의 얼굴에는 웃음꽃이 활짝 피어날 겁니다. 사랑은 당신의 삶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당신의 곁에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당신은 더 큰 용기와 자신감을 얻게 될 겁니다. 더 이상 외로워하지 마세요. 더 이상 쓸쓸해하지 마세요. 당신의 마음을 열고 사랑을 받아들이세요. 당신에게는 아직 사랑할 수 있는 힘이 남아 있습니다. 당신에게는 아직 사랑받을 수 있는 자격이 충분합니다. 인생의 후반전, 사랑으로 다시 한번 빛나는 당신의 삶을 응원합니다. 당신의 삶이 사랑으로 충만해지는 그날을 꿈꾸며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시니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